그러면 우선적으로 보험에 가입해야 되는 위험들은 어떤 위험들이다? 치명적인 위험과 중요한 위험. 여기 범주에 속하는 위험들이다. 안녕하세요. 보험 관련 이슈에 대한 팩트체크 임팩트TV 임평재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이겁니다. 어떤 보험 먼저 가입해야 잘했다고 소문날까? 보험 가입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언제 어떤 형태로 위험을 만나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보험에 가입을 하는데 여유가 되면 가능한 한 많은 보험 가입하는 게 좋겠죠. 하지만 문제는 뭡니까? 쓸 수 있는 돈이 한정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를 체크를 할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닥칠 수 있는 위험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각각의 위험을 평가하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 여기까지 듣고 나시면 아, 이 위험은 정말 보험에 꼭 가입을 해야 되겠구나, 먼저 가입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겁니다. 자, 보험이란 뭐냐? 제가 신입사원일 때 어떤 선배님이 느닷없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평재야, 너 보험이 뭔지 아냐? 예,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열심히 대답을 했어요. 위험에 대해서 보상해 주는 거 아닙니까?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는데, 그분이 이제 웃으시면서, 야, 보험은 보기보다 험한 일이야. 그래서 보험이야. 열심히 해. 예, 이러고 가셨던 기억이 나는데 20년이 지났는데 잘 안 잊혀집니다. 그런데 사전적 의미는 뭐냐면 우연한 사고에 대한 경제적인 손실을 보상해주는 금융상품이 보험인 거예요. 그럼 위험은 뭐냐? 위험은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 이거를 위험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손실이 발생한다고 해서 모든 위험을 다 보험에 가입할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몇 가지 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위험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사람의 신체와 관련된 위험이에요. 두 번째는 재산과 관련된 위험이 있고요. 배상 책임과 관련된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면 신체와 관련된 위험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아프거나 다치게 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치료를 계속해도 내 몸이 원상 회복이 안 되는 그런 후유장애 상태. 생각보다 일찍 사망했다, 생각보다 오래 산다, 소득 없이 오래 사는 위험, 이런 것들이 사람의 신체와 관련된 위험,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재산 위험은 경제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는 물건 또는 권리가 그 가치를 상실할 가능성, 이걸 재산 위험이라고 부르거든요. 대표적인 게 화재입니다. 우리 집에 불이 났다. 집 살 때 있는 돈 다 털어넣었고요. 대출까지 받아서 집을 샀단 말이에요. 근데 불이 나서 홀라당 그 집이 날아가 버렸어요. 큰일 나겠죠. 예. 대표적인 재산 위험의 사례였습니다. 배상 책임 위험은 알고 그랬냐 모르고 그랬냐, 그러니까 고의냐 과실이냐는 따지지 않습니다. 제3자, 다른 사람한테 신체적인 혹은 재산적인 피해를 줬을 때 그 손해를 원상 복구해줘야 되는 책임이 배상 책임 위험이거든요. 근데 이 위험 대표적인 게 이제 화재 배상 책임이 있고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책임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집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어때요? 번지잖아요. 옆집, 뭐 윗집, 아랫집, 우리 집에서 난 불로 집이 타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집에서 불이 났으니까 그분들의 원상복구, 재산에 대한 원상복구를 제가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화재 배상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 집에서 개를 키우고 있는데 택배기사님이 초인종을 누르니까 낯선 사람이다 생각을 해서 막 사납게 짖었습니다. 예. 그 기사님이 놀래서 가시다가 계단에서 넘어지셨어요. 크게 다치셨습니다. 그러면 그분에 대한 치료비라든지 일을 못하는 기간, 소득 상실에 대한 보상을 개 주인이 해줘야 된다는 이런 것들이 배상 책임과 관련된 위험이고, 재산 위험하고 배상 책임 위험은 어디를 가야 가입할 수 있느냐? 손해보험회사에 가야 가입이 가능한 상품이에요. 그 다음에 조기 사망, 장기 생존, 얘는 뭡니까? 사람의 목숨, 생명하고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생명보험회사가 전문입니다. 생명. 그리고 질병, 상해, 후유장애, 뭐 입원비, 수술비 요런 보험은 생명보험회사든 손해보험회사든 아무데나 가셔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 가지 위험들이 있는데 이 위험들 중에서 어떤 위험을 먼저 처리할 거냐, 여기에 대한 고민이 어떤 보험을 가입할 거냐, 이 고민하고 같은 겁니다. 자, 그러면 뭘 봐야 되냐면 이 위험을 이제 평가를 해야 돼요. 손실의 심각성이라는 거를 가지고 평가를 해서 아, 이게 나한테 정말 치명적이겠다 이러면 그런 보험 위험들 먼저 보험으로 처리를 하셔야 된다. 그럼 평가하는 방법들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은 치명적인 위험, 중요한 위험, 일반적인 위험으로 구분을 하고, 치명적 위험은 뭐냐? 일이 나한테 닥쳤다. 그러면 경제적으로 회복 불가능한 상태, 파산하는 상태, 그런 수준의 위험을 치명적 위험, 이렇게 부릅니다. 중요한 위험은 파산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내가 모아놓은 돈이라든지 현재의 소득 가지고서는 해결이 안 돼요. 그러면 그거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빚을 내야 되겠죠. 그 정도 수준의 어떤 손실을 가져다주는 위험을 중요한 위험, 이렇게 부르고, 일반적 위험은 뭐 소득이라든지 예비자금 있는 거 가지고 충분히 해결이 가능한 경미한 손실, 요거를 일반적 위험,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치명적 위험은 어떤 게 해당이 될까? 자, 우선은 치명적, 중요한, 일반적 위험은 사람마다 기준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당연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경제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반적인 수준에서 접근을 할 거고요. 치명적인 위험은 어떤 거냐? 고도후유장애. 예를 들어서 등산 가다가 발을 헛디뎌 가지고서 떨어졌어요. 하반신 마비가 됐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일을 못 하는 거예요. 그리고 평생 누군가의 간호를 받으면서 살아야 됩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치명적인 위험이고, 조기 사망이라든지 소득 없이 오래 사는 그 장기 생존, 요거 역시도 치명적인 위험의 범주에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배상책임 위험이나 화재, 요거는 이 배상책임 위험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종류든 배상책임 위험은 무조건 치명적인 위험으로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사고가 나기 전까지는 손실액이 얼마 정도 될지를 예측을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서 키우는 개가 지나가는 행인의 발을 물었는데 누구 발을 물지 알아요, 몰라요? <laughs> 물고 나야 아는 거잖아요. 근데 재수없게 손흥민이 우리 집 앞에 지나가는데 <laughs> 개가 손흥민의 발을 물어버렸어요. 그래서 3주 동안 축구를 못하게 됐습니다. 일주일에 2억 번다고 하는데 얼마예요? 그러면 6억이잖아요. 6억. 예? 무섭습니다. 발생 경로가 다양하고 그리고 손실 금액을 사전에 예측할 수 없다라는 측면에서 배상책임 위험은 치명적 위험으로 보셔야 되고, 화재는 뭐 집이 몇 채씩 있는 분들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이 꿈이지 않습니까? 있는 돈 다 넣고 이제 대출까지 받아서 했는데 그게 불나서 홀라당 날아가 버린다. 그러면 어휴, 참 슬프죠. 예. 요 화재에 대한 부분도 치명적인 위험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위험 어떤 게 있나 볼게요. 자, 보험이 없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큰 병에 걸리게 되면 치료비가 얼마 나올지 예측하기 힘듭니다. 수천만 원이 나올 수도 있고 수억 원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정도 수준의 예비자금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은 어때요? 많지가 않죠. 만약에 그런 시간이 장기화되게 되면 이게 어디로 발전을 하느냐? 요 치명적인 위험으로 발전을 하게 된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큰 사고를 내서 사망을 했다든지 피해자가, 아니면 크게 다쳤다든지, 아니면 11대 중과실로 사고를 냈을 때 제가 감옥에 안 가려면 피해자하고 합의를 봐야 되는데 합의는 어떻게 봐요? 돈을 줘야 봅니다. 얼마를 달라고 할지 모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몇 천만 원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부분도 보험을 통해서 준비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 위험인데, 뭐 입원비나 골절 뭐 30만 원 받는 거, 홀인원 300만 원 받는 거, 임플란트 할 때 150만 원 받는 거, 이런 것들은 뭐 여유가 되면 하는 거고, 사실 하루에 입원비 2, 3만 원 안 받는다고 뭐 크게 문제가 될 건 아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은 이 두 가지를 해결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여유가 될 때 하는 거다. 자, 그러면 우선적으로 보험에 가입해야 되는 위험들은 어떤 위험들이다? 치명적인 위험과 중요한 위험, 여기 범주에 속하는 위험들이다. 자, 다음 화면을 보겠습니다. 살면서 꼭 필요한 보험들 제가 색깔별로 나열을 했는데, 노란색 얘는 무조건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1번. 그 다음에 수술비 운전자 연금보험 이런 것들은 1번을 가입을 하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골절 2번 자부상 이런 것들은 1번, 2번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래도 여유가 된다. 그러면 가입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인생이란 생로병사의 여정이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지금 이제 숨을 쉬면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나이가 들면 어떻게 돼요? 늙겠죠. 예, 늙어서 멋있게 늙고 잠깐 아프고 편안하게 간다. 예, 그러면 이 인생은 비교적 순탄한 인생입니다. 근데 문제는 어디에 있냐면 이 생로병사라는 게요, 반드시 순서대로 온다. 이 보장이 없는 거잖아요. 한창 일을 해야 되는 젊은 나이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경제적인 지원을 해줘야 되는 시기에 크게 아프거나 다쳐서 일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순서대로 오지 않는 생로병사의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저축도 하고 연금도 하고 보험도 가입을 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대표님, 저는 보험 가입 돈 없어서 딱 한 개만 할 거예요. 뭐 할까요? 딱 한 개만 할 수 있습니다. 1초도 주저하지 않고 저는 바로 얘기할 겁니다. 실손부터 하세요. 실손 의료비부터. 왜냐면 납입하는 보험료에 비해서 보장하는 범위나 보장하는 금액이나 이런 게 제일 넓어요. 반드시 실손 먼저 가입을 하셔야 되고, 실손이 됐다, 의료비가 해결이 됐다 그러면 손해보험 취급하시는 설계사님을 만나셔가지고 설계서를 하나 받아보십시오. 거기에 후유장애하고 진단비하고 수술하고 운전자하고 일상생활 배상 책임하고 화재보험 설계해 주세요. 예? 그러면 여기에는 이제 어지간한 치명적인 위험이라든지 중요한 위험들은 다 보장이 포함이 되는 겁니다. 이제 생각에 따라서는 왜 굳이 손보 상품에 이걸 가입을 해야 되냐, 생보 상품 가입하면 안 되냐, 뭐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어차피 운전자라든지 일배책이라든지 화재보험 같은 경우는 손해보험에서만 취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랫동안 일을 해보니까 뭐 진단비라든가 후유장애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보장 범위라든지 보장 기간이라든지 그 다음에 가입할 수 있는 금액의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은 생보, 손보가 많이 평준화됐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좀 손해보험 쪽에 메리트가 있는 건 부인하기가 힘들어요. 예. 그거는 이제 각자의 판단에 맡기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살아 있을 때, 예? 건강할 때 쓸 돈, 애들 뭐 교육자금이라든지 뭐 다른 여러 가지 목적 자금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나이 들어서 쓸 돈, 그 다음에 조기 사망에 대한 준비. 요거는 종신보험을 가입을 하시고요. 거기에다가 추가 납입을 하시게 되면 상당히 괜찮은 솔루션이 됩니다. 근데 요즘 보험에서 가장 <laughs> 욕을 많이 먹는 상품이 종신보험이거든요. 되게 마음이 아픈데 그거는 사람의 문제지 그 종신보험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과정 이제 다 마치고 나면 종신보험에 대해서도 제가 시리즈로 한번 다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대로 실손을 가입을 하시고 종신보험하고 추가 납입을 하시게 되면 이 9개의 영역, 돈을 모으는 거, 돈을 늘리는 거, 돈을 지키는 거, 그리고 조금 있다 쓸 돈, 조금 더 있다 쓸 돈, 한참 뒤에 쓸 돈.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금융상품의 영역은 이렇게 9개의 영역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손해보험 플러스 종신보험으로 보장 영역을 충분히 커버를 할 수가 있고, 원금이 됐다라고 가정을 하면 종신보험 따라올 만한 상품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원금 도달 기간을 빨리 하기 위해서, 그리고 단기간에 쓸 돈, 예, 요거는 따로 추가 납입으로 커버를 하시게 되면 이 9가지를 되게 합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한 거예요. 보험가입 우선순위에 대해서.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오늘 살펴본 위험들 있잖아요. 이거를 도대체 그러니까 얼마씩 가입하면 돼? 예? 예. 적정 가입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좀 <laughs> 눌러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임팩트TV 임평재였습니다. 네.